대한민국 일 퍼센트 과일 명인이 키워낸 프리미엄 제철 과일 전문기업 진맛과에서 사에서 삼 일 근무 직원을 모집합니다.
진맛과는 어떤 회사인가요?
진짜 맛있는 과일, 진맛과는 대한민국이 선정한 명인들이 자식을 키우듯 특별한 정성과 노하우로 기른 신선한 제철 과일을 엄선하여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과일 전문기업입니다. 또한 유전자 검사를 활용하여 고객의 체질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맞춤형 궁합과일을 추천하는 최첨단 데이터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삼 근무 직원의 담당 업무와 근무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진맛과 웹 기획과 디자인 업무를 담당합니다. 사 일 또는 삼 일만 근무하고 나머지 삼 일 또는 사 일은 쉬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거나 자기개발과 여행을 즐기는 워라밸이 가능합니다.
다른 업무는 지원이 안 되나요?
프리미엄 선물용 과일 포장과 배송 업무 직원 모집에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진맛과 사삼근무 채용에 관한 정보는 모이세TV 공지사항에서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